지금부터 독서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주제는 왕따 게임의 대상이 된 스이카를 모른 척한 치코의 행동이 정당하였는가입니다. 찬성 측 의견부터 차례대로 말씀해 주십시오.
치코의 행동은 정당한 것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치코는 왕따 게임의 첫 대상으로 왕따를 당하면 얼마나 고통스럽고 외로운지 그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치코도 사람이기 때문에 왕따를 당했던 상황을 다시는 겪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로 스이카를 모른 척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두렵다고 해서 스이카의 아픔을 모른 척한 것이 정당한 행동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따른 것이었기 때문에 정당한 행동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나중에 치코는 기자에게 찾아가 모두 사실대로 말합니다. 그 부분에서 치코의 속마음은 도와주고 싶었지만 어쩔 수 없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을 도와준 친구가 되려 왕따를 당하는 것을 지켜보는 치코의 속마음도 아팠을 것입니다.
그때는 이미 스이카가 왕따의 고통을 이겨내지 못하고 이미 학교 이 층에서 자살을 시도한 후입니다. 이미 몸과 마음이 다친 상태인데 그제서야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치코의 행동은 정당하지 않습니다.
작전 타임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그럼 자유롭게 질의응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렵다고 해서 스이카의 아픔을 모른 척한 것이 정당한 행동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따른 것이었기 때문에 정당한 행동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치코의 소심한 성격으로 봤을 때 치코가 말할 수 없었던 것은 당연한 것이고 정당한 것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반대측에서는 치코가 율법 패거리들에게 용기를 내서 하지 말라고 말한 것과 기자에게 사실대로 다 털어놓은 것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자살 소동 후에 치코가 한 행동이지 않습니까? 이미 스이카의 몸과 마음은 죽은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람이 죽어가는데 그런 말과 행동이라도 해주지 않으면 그것이 올바른 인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정당함이란 이치에 맞아 올바르고 마땅하다라는 뜻입니다. 동물들도 은혜를 갚는데 자신을 구해준 친구를 모른 척한 행동이 올바르고 마땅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찬성 측이 제대로 반박하지 못하였습니다. 반대 측의 승리로 토론을 끝마치겠습니다.